어, 씨발, 못 맞춤.
잡았네. 병신.
아니, 이거 190도면 맞을 줄 알았는데?
200 정도 둬야지.
네. 어, 200 정도 맞으니까 죽는다.
택시 위치?
네, 타르코프 캐시파일 위치.
아, 내 눈.
있다.
있다.
그라났다. 있다. 하반 캐 있다면서.
반대편에서 잡고 있다.
그니까. 5초포가 안 들고 왔는데? 아씨. 조심, yaashin. 앞에 있다. 앞에 있어. 저, 바로 앞에 있어. 미니건 앞에. 아니, 미니건이 뭐야. 기관총 앞에.
뭐 이러네?
아니야, 있었어, 방금까지. 들어갑니다.
저도 갈게요.
발소리 아군?
캐시 파일 말하시는 건가?
깝까.
위에 있다, 위에. 나무 없는 건데. 위에 봐야 된다.
우리 뒤에서 폭소리.
정면에 뛰어온다. 어, 정면에서 뛰어온다, 미친.
템소리랑 겹치니까 키키키키윽 잘 안 들리고.
둘 뛰어와서 하나 못 잡았어.
우리 들어온 입구는 보고 있을게요.
아, 오케이, 봐주세요, 그러면.
Scav 하나 일단 컷.
오케이. yaashin, 컨테이너 아니지, 이거.
어, 나 컨테이너 아니 나야. 따까리 둘 컷.
오케이.
컨테이너 넘어왔어? 어.
어, 난 넘어왔어.
옥상 저기 scav 하나 컷.
오케이. 어딘지 모르겠는데, 사람? 나 술탄 하나만 던져보.
오케이. 왼쪽.
어, 들린다, 나도. 아, 진통제, 씨발. 그냥 펌피다 꽂는다.
아, 씨발, 이거 안 돼, 안 보여. 라이트. 뭐야.
야, 원어스가 어디야? 아이씨. 나 이거 건물, 넥서스 건물 들어간다, 그냥.
우리 머리 위.
클리어할게.
아, 죽였어.
가반?
아니.
아, 멈블, 아, 여기.
가반 잡았어.
오케이.
하나 더 있다.
오케이.
저기 하나 잡았어. 반대편 보는 중. 넥서스 건물에서.
나 잠깐만, 나 총알이 없어. 얘 너무 멍청했어. 아, 존망게임. 야, 미안하다.
형이 없냐?
어.
아이, 지랄하지 마, 씨발, 야.
진짜로.
아,
총 어디감?
이쪽 북 들어봐. 아, 내가 살려서 내보내볼게.
아이씨, 야.
키키키키키키키키.
진짜로.
Scav 하나만 잡아줘. Scav 하나만 잡아줘.
아, 컴퓨터 버려라. 버려. 보험 치자. 여기, 이 아이 안에 보험 치자.
아이씨.
예, 내가 미안하다. 거기는 보이지 않을까?
에이씨. 아니, 아니, 괜찮아. 아이, 안 죽어, 안 죽어. 아니, 설마 이걸 보겠어.
아이, 아, <laughs> 씨발, 내가 살려 내보내.
여기 탈출구인데, 씨.
아, 이게 뭐야? 아이, 병신 아니야, 이거.
아, Z2를 시켜버리네, 그냥. 나 권총이라도 치워줘, 빨리.
아, 도망가는데? 씨발?
아,
아, 잡았어.
오케이.
뭐야, 어디 있어, 하나?
이래 내 씨발 막 군주 있는 거 아니야?
야, 앞에 멈불 있어.
잡았지? 어, 야, 야, 저 멈블.
오른쪽 벽 넘어겠지?
어, 병 너머에 멈블. 총 지워볼게. 아, MP133은 좀 싫은데? 앞에 멈블. 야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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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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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그걸 그냥 달려가서 엎드리네, 미친놈.
야, 134, 133이 두 자루인데? 얘는 권총인데? 아니, 잠깐만. 나 133 두 자루, 좆됐음.
조닉 하겠노, 씨발. 가자, 가자.
야, 이게 시즌 첫 판이었어. 뭐 얼마나 행복하겠냐, 씨발.
<laughs>
133 두 자루.
아이, 총 안 들고 <laughs> 레전드네, 씨발.
아, 내가 어떻게 내려볼게. 야, 벅샷이랑 8, 7, 7mm 8.5mm?
잠깐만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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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탄날로잖아.
잡았어, 하나.
야, 뭐야.
왜?
어, 죽었어.
아니, 하나 잡았다니까. 아직 클리어라고 안 했잖아, 내가. 이거는 네 잘못인 것 같아.
인정하긴 해. 아니, 근데 앞에 시체가 셋 있더라고. 이러면, 씨발, 진홍제도 못 먹었는데, 지금. 뭐야, 사운드.
그건 나 아님. 나 들었어. 벤투스 일단 먹어. 너 화면 안 보인다, 그리고.
아, 무슨 소리야, 켜져 있는데?
내가 나중에 체크해봄. 내가 한 바퀴 더.
한 바퀴인데?
말이 안 되지 않냐?
왜 우리한테 맡겨? 아니.
그니까 핵 아니냐 이거?
그런 것 같은데. 야, 나 러시아 mumble 들려. 아니, 나 중국어 mumble. 풀소리. 봐봐, 니 위치 알잖아.
아, 잡았어. 아, 여기는 볼 수 있지. 나 쏜 게 아니잖아.
야, 그 VIP 하더라.
이렇게 내려와서.
아니, 저기 퀘스트 목록에
아, 그 가서 보면 됨. 괜찮아. 나머지 사람들 안 봐도 돼요. 그냥 가서 보면 있는지 없는지 아니까. 앞에 잠깐만 멈춰.
뛴다.
하나 더.
오케이.
틴지.
하나 더 확인.
나 2층에서 볼게.
오케이. 아니, 아치도 있어. 아치에도. 한 명 아니야.
응.
아, 잡았어. 하나 더 있는 거야.
아니야, 둘 더 있는 거야. 그 파란 벽 뒤에 하나.
자, 오른쪽으로 뛰는 발소리.
그러니까 아치, 그게 아치.
어, 씨.
밖에 있는 거 그럼 다 저기죠.
네, 밖에 있는 거 다 저기에요.
어,
그렇게 하죠.
어, 발소리.
수류탄 아군?
나도 그럼 싫다. 그 위치 있으니까.
야, 그걸 뛰쳐나가면 어떡하냐.
아니, 나는 아치 쪽에 없을 줄 알았어.
아파한다.
수류탄 아군.
밖에.
풍사하고? 아치 맞는 것 같은데 남은 거? 라스트. 뭐야?
방금 순간이동 있어, 캐릭터.
응, 응.
아이 씨발, 저것 때문에 못 잡았어.
총소리 아군.
저 새끼 갑자기 뚝뚝 하면서 그냥 날아가가지고 못 잡았어.
그러게요.
그러니까
쉣.
핵인가?
보법이 다른
아니야, 렉일 거야.
그
FT라면 뛰쳐나가.
아, 병신 씨발.
이야.
푸시해볼까요?
네, 해봐요. 정면에 있어요.
뛴다, 뛴다. 뭐 우리였나 방금?
수류탄 까고 던져. 파란 펜스 너머로. 까고 푸시해, 까고.
아, 난 저 푸시 더
그럼 푸시, 푸시 던지고 푸시.
있네.
왼쪽에 있는 아군인가?
그래, 소리 나는 거. 거기서 아니네.
앞에 앞에 앞에.
네, 지금 램핑이 보고 계신다, 잠깐만요.
야, 뛰는 거 그거. 아, 왜 오토가 아니니?
여기 아침.
야, 저 건물 안으로 들어갔어.
건물 안에 들어갔대요, 왼쪽.
어, 왼쪽 건물 안으로 들어갔어.
오케이.
하나.
건물 안에, 뭐야.
정말 안에 죽은 것 같은데?
오케이.
건물 안에 있다.
건물 안에도 있고.
왼쪽 건물이었네, 씨발. 아이, 잘못 들었네.
그래. 건물 안에 있대.
네, 풀피.
못 나오게 막아, 못 나오게 막아. 괜찮아. 못 나오게 막아.
네, 일단 막고 있어요.
조건이 보고 있어.
아이고, 씨.
여기 잠그면 돼요, 괜찮아.
나왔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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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요.
뛰고 있다, 뛰고 있다. 야신 쪽으로, 야신 건물로 뛰고 있다.
오른쪽으로 뛰는 중. 오른쪽 펜스 뒤에.
내 건물?
오른쪽으로 들어갔어요. 예.
들어갔어. 건물 1층.
오른쪽 건물 1층. 한 대, 한 대? 두 대 맞긴 했어요.
아, 죽었다, 야신.
나 죽었어.
아, 씨, 어떻게 해야 되지? 씨.